자, 형님들 그 TJ쿠폰 나왔습니다. 일단 제가 원소는 지금 현재 이제 받기 전이긴 한데 은근히 이거 좀 깨기 귀찮기도 하고 이제 신화도 어차피 아니라서 그냥 패스하고요. 이제 이미 받은 것 4개 정도 까볼게요, 형님들. 본캐랑 부캐랑 이제 본캐는 무기랑 탈 것 둘 다 신화고 이제 부캐는 이제 한번 볼까요? 탈 것은 신화, 이제 무기는 전설입니다, 형님들. 그래서 목표는 신화가 한 개라도 떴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이제 제일 안 좋은 무기 전설부터 한번 까보고 갈게요, 형님들. 신화 한 개라도 뜨면 좋겠는데 제일 뜨고 싶은 거는 이제 부캐의 신화, 신탈이 좀 떴으면 좋겠어요, 형님들. 이번에 이제 네 번째 도전인데 잘 안 뜨네요. 한 지금까지 총 하여튼 그렇습니다. 얘는 그냥 버리고요. 근데 잠깐만요. 이 무기를 지금 한 게 맞나? 무기 바꾸려면 설마 이거 뭐야, 이거 그것도 아니네. 이벤트 중도 아니구나. 자, 얘 꼭 떴으면 좋겠거든요, 형님들. 확률이 얼마지, 근데? 그런 거 못 보나? 그냥 갈게요, 형님들. 뭐 뚫리면 뚫리죠. 제발. 요거 하고 이제 본캐에 신탈, 다음에 신화 무기 도전 있거든요. 네. 본캐는 지금 5신탈이라서 이제부터 특수 초월로 넘기면 되는데, 제발 신화, 제발! 아이씨, 겁나 안 뜨네. 잠깐만, 이거 지금 신화 지금 어때, 형님들? 확정하고 몇 개 있어? 한 개. 나중에 가마귀 뜨면은 한번 진짜 한번 더 까야겠다. 오지게 안 뜨네 이거. 요것도 지금 네 번째인데. 하여튼 본캐는 실패, 형님들. 끝. 자, 형님들 본캐로 왔습니다. 본캐는 일단 무기가 이제 제일 하이라이트니까 탈 것부터 깎게요, 형님들. 탈 것은 정리가 안 돼 있냐 이거. 자, 요번에 이제 다음번에, 요번에 실패하면 다음번에는 무조건 확정이고요. 고! 한 개는 떠야 되는데. 근데 좀 생각해보니까 무기를 지금 까는 게 맞나? 저거 비용 어떻게 해요, 근데 생각해보니까. 뜨면 어떡하지? 클첼에서 넘어야 되나? 나이스. 탈 것은 잘 뜬다. 어? 타이거, 뽀두행이. 좋아요, 형님들.
좋습니다. 이거는 그냥 확장하면 되겠죠, 형님들? 다이아도 없다. 그냥 확장하자. 짠. 그러면은 특수초월 나중에 할 수 있고, 형님들. 요거에 특수초월 먹일 수도 있나? 바로 10렙 되네. 와. 형님들 바로 먹을게요. 일단 얘는 2렙이라도 키워놨으니까 아깝다, 이거. 형님들 이거 은근히 이거 킹 받거든요. 와, 이거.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뭐 화염마나 요런 데다가 그냥 10레벨 먹여놓고 나서, 잠깐만, 얘 10레벨 된다고 하더라도 꽤 많이 오르네. 어씨, 여기다 먹여야겠다. 형님들 무기. 잠깐만요. 무기인데 이게, 아, 이거 좀 이따 게 낫나 이거? 클체? 어차피 클체 할 거면은 빨리 빨리 넘어올까? 일단 한번 돌려봅시다, 형님들. 모르겠다. 몰라 몰라. 자, 고고 바로 갑니다. 자, 신화 갑니다. 몰라 몰라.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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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갑니다. 뜨면은 이제 클체로 넘어오고요. 안 뜨면 뭐 이제 첫 번째 시도니까 요번에, 아, 신화 무기가 진짜 뜨기 어려워서 가자! 시원하게 가자! 붉은빛! 안 뜨네. 좋아요, 형님들. 됐어요. 그래도 뭐 탈 것이라도 한 개 얻었으니까 다행입니다. 보주. 아, 근데 형님들 이거 그 무기는 형님들 이거 TJ 나중에 지령 뜰 때 하세요. 다음 지령이 이제 무기라서 그때 해야겠다. 이거 바꾸기도 겁나 비싸네. 그쵸? 맞죠, 맞죠? 혹시 제 영상 먼저 보고 까시는 분들은 좀 늦게 하시는 게 더 나을 듯? 방금 탈 것은 이제 35,000원에 이제 그 이벤트 중이었는데 얘는 아니니까 이거 어쩔 수 없이 다 받아내네. 그쵸? 받자 받자 그냥 형님들. 짠 짠 짠 이렇게 받아가지고 얘라도 늘립시다, 형님들. 안 된대. 성장도 53만 되면. 오. 자, 형님들 하여튼 이렇게 해서 형님들 다 잘 드시고 저는 신화 한 개 얻어갑니다. 탈 거 뽀둥이 얻어가요, 형님들. 끝. 빠이빠이.